안녕하세요. 따끈따끈한 부동산 금융정보를 안내드리고 있는 별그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버팀목 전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버팀목 전세가 기본적인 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신혼부부 전용, 기본적인 버팀목 전세, 신혼부부 전용, 중소기업 버팀목 전세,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이 네 가지에 대해서 금리나 한도가 각각 달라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요 네 가지 중심으로 금리와 한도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넘어갈까요? 첫 번째, 버팀목 전세, 일반적인 버팀목 전세 금리입니다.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 금리예요. 어, 연소득, 소득 구간별로 금리가 일단 다르고요. 그 다음에 임차 보증금 구간별로 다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소득 구간별로, 어, 이천만 원 이하이고 보증금이 오천만 원 이하일 땐 이 점 삼 퍼센트가 적용이 되는 거죠. 그리고 보증금이 오천에서 일억 사이는 이 점 사 퍼센트, 오천, 일억 원이 초과되면 이 점 오 퍼센트가 됩니다. 이천, 소득 구간이 부, 부부 합산 소득이 이천에서 사천만 원 구간이면 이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어, 오, 보증금이 오억에서, 어, 오천에서 일억 원 이하일 때 이 점 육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씩 올라가요. 일억 원 초과하면 이 점 칠 퍼센트가 됩니다. 그리고 소득 구간이 사, 부부 합산 소득 사천에서 육천 사이는 이 점 칠 퍼센트부터 시작하고요. 어, 보증금이 오억에서 오천에서 일억 원 이하일 때 이 점 팔 퍼센트, 일억 원 초과일 때 이 점 구 퍼센트가 됩니다. 예, 요게 기본 틀이고요. 그리고 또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가 있어요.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는 보증금 기간별, 보증금 구간이 딱 정해져 있어요. 오천만 원 이하여야 돼요. 그러니까 뭐 세분화, 위에 것 일반적인 것처럼 세분화된 게 아니라 오천만 원 이하여야 되, 되고, 그 여기 소득 구간이 이천에서 이천만 원 이하일 때 이 점 삼 퍼센트 똑같죠. 그 다음에 이천에서 삼천만 원, 아, 사천만 원 사이는 이 점 오 퍼센트, 사천에서 오천만 원이에요. 육천이 아니, 아니에요. 오천만 원 이하일 때 이 점 칠 퍼센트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이 금리 틀에서 추가로 우대금리가 적용이 돼요. 우대금리 옵션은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한번 보면 우대금리는 부부합산소득 연소득이 사천만 원 이하인 경우, 사천만 원 이하인 경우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그리고 연소득이 오천만 원 이하인 경우 또는 한부모 가족 확인서가 화-, 발급되는 경우에는 연 일 퍼센트로 연 일 퍼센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 점 오 퍼센트 받는 거는 청년 정-, 우대일 때 만 삼십사 세 이하 연소득이 이천만 원 이하일 때고 육십 제-, 전용 면적이 육십 제곱미터 이하, 보증금이 오천만 원 이하이면 영 점 오 퍼센트 또 할인 받고요. 이외에 다문화 가정이거나 장애우거나 노인부양 가정, 고령화 가족일 때 영 점 이 퍼센트 혜택을 받습니다. 이 혜택은 특이하게, 특이하게 중복 적용이 되지 않아요. 중복 적용이 안 된다는 거 그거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노령 부양가족 신규 시는 신규 시부터 게-, 계속해서 부양된 경우에만, 경우에만 금리 우대 조건이 적용된다는 거 요거 확인하십시오. 하여튼 요 세 가지 기본 우대 조건이 있고요. 요 외에 추가로 보시면 추가 우대금리가 있는데, 어, 영 점 이 퍼센트 그 주택 주거 안정 월세 대, 월세 대출 성실 납부제, 납부자 뭐 적용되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하여튼 영 점 이 퍼센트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약정, 부동산 전자약정을 한 경우에 영 점 일 퍼센트를 추가 받는데 전자약정이라는 게 현실적으로 적용되는 경우는 거의 못 봤어요. 뭐 실질적으로 이제 어, 뭐 하여튼 있다, 있긴 해요. 근데 요거는 임대인하고 같이 해야 되는데 적용되는 케이스는 거의 없고, 그 외에 이제 자녀, 이게 실질적으로 많이 적용되겠죠. 다자녀, 다자녀일 경우 영 점 오 퍼센트, 자녀 두 자녀일 때 영 점 삼 퍼센트, 일 자녀일 때 영 점 이 퍼센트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추가 우대금리는 요거 일, 이, 삼, 일, 이, 삼이 중복 적용이 가능해요. 일, 이, 삼 중복 적용이 가능하다는 거, 요건이 부합된다면 하나하나 다 챙겨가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다음 다른 영상 한번 보죠. 일단 요번에는 신혼부부 전용 전세자금 대출이에요. 그리고 이제 중소기업 청년 전세자금 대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신혼부부 전용, 어, 전세자금 대출은, 어, 아까랑 구조는 똑같아요. 소득 구간별로 일단 세, 세 단계로 나눠지죠. 이천만 원 이하, 이천에서 사천, 사천에서 육천 요 구간이고요. 금리는 오천만 보증금에 따라 네 가지로 세, 더 세분화되고 있습니다. 이게 오천만 원 이하일 때 오천에서 일억 원 사이, 일억 원에서 일억 오천, 일억 오천 초과한 경우 이렇게 금리가 나눠집니다. 보시면 일단은 이천만 원 이하이고 보증금이 일억 원 이하이면 일 점 이 퍼센트부터 시작해요. 그 다음에 오천에서 일억 사이는 일 점 삼 퍼센트. 어휴, 완전 거저네요. 보증금 일억 원, 일억 원에서 일억 오천 이하일 때 일 점 사 퍼센트, 보증금 일억 오천 이하일 때 일 점 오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이천에서 사천만 원 구간은 일 점 오부터 시작하고요. 똑같은 구조예요. 영 점 일씩 올라가요. 보증금이 올라갈수록 보시면 되시고, 사천에서 육천만 원 구간도, 어, 일 점 팔 퍼센트부터 보증금 구간이 올라갈수록 영 점 일씩 올라갑니다. 그리고 추가 우대 조건이 있어요. 그리고 아까 보셨던 내용하고 똑같은데, 어, 전자약정, 전자약정을 한 경우에는 영 점 일 퍼센트, 부동산 전자약, 전자계약을 한 경우 영 점 일 퍼센트 받는다는 거, 실질적으로 적용되는 케이스는 없습니다. 없을 거예요, 거의. 그리고 이제 다자녀일 때, 이거는 뭐 많이들 적용되겠죠. 자녀 있으신 분들, 다자녀이면 영 점 오 퍼센트, 두 자녀이면 영 점 삼, 일 자녀이면 영 점 이. 그리고 중복 적용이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일단 나머지 중소기업, 중소기업 취업 청년 전월세 대출에 대해서 알아보면 이거는 그, 금리가 그냥 딱 정해져 있어요. 몇 프로요? 일 점 이 퍼센트. 완전 싸죠. 완전 싸죠. 요거는 특이사항은 대출받은 기간 동안 기간으로부터 사 년 이후부터는 일반 사 년까지만 적용되는 거고, 그 이후에는 일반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이 적용된다는 겁니다. 본 상품은 한시적인 상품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십일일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중소기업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이 상품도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일-, 하여튼 우대 조건은 추가 조건은 추가 우대금리를 더 적용할 수 있는데 최저금리는 일 퍼센트를 일 퍼센트 이하가 나와도 일, 일 퍼센트가 적용된다는 거, 그거 알아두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여기 일 퍼센트, 최저금리는 무조건 일 퍼센트 해야 돼요. 그리고 보면, 예, 이제 버팀목 전세 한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쭉 보시면 일반적인 버팀목 전세 같은 경우는 수도권일 때, 수도권일 때 최대 한도는 일억 이천이에요. 일억 이천이고, 예, 일억 이천. 그 외의 지역은 팔천입니다. 그리고 보증금은 보증금의 칠십 퍼센트가 최대예요. 일반적인 전세, 은행 상품은 은행 보증, 어, 전세자금 대출은 팔십 퍼센트인데 버팀목은 어, 예외적으로 칠십 퍼센트라는 거, 이거 착오 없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두 자녀 이상일 때, 수도권일 때 한도가 좀 늘어납니다. 어, 이억 원까지 가능하고, 그 위에, 이외의 지역은 일억 육천, 육천만 원까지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일, 은행 일반 전세자금 대출하고 같이 보증금의 팔십 퍼센트까지 적용이 가능하다는 거. 현실성 있는 거죠. 팔십 퍼센트까지 되는 거니까. 그 외에 신혼부부 전용, 어, 버팀목 전세 같은 경우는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수도권 지역일 땐 이억 원이 최대이고, 그 위에 지역은 일억 팔, 일억 육천, 그리고 보증금은 팔십 퍼센트까지 현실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소기업 대출, 청년 대출 같은 경우는 한도는 일억 원밖에 안 돼요. 그래서, 어, 금리가 싸서 도전했다가 보증금이 부족해서 일반 은행, 은행 전세자금 대출로 받는 경우가 종종 있죠. 하여튼 그리고 보-, 뭐 요거는 주택도시보증공사 보증금 백 퍼센트, 뭐, 어, 어, 한국주택금융공사 보증금 팔십 퍼센트. 이거는 보증, 보증기간, 보증서 발급기간이 어디냐에 대한 차이인데, 다른 영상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때 한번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청년 전용 전세자금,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은 삼천오백이에요. 한도가. 어, 될까요? 현실성 있을까 모르겠네요. 행복주택이나 이런 데 들어가는 청년들한테는, 어, 메리트가 있겠죠. 근데 그 외에 일반 아파트나 오피스텔 가신 분들한테 턱없이 부족하지 않나 싶네요. 하여튼 요게 지금까지 알아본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에 대한, 어, 사-, 각 종류별, 옵션별 한도랑 금리예요. 준비해드린 영상 잘 보셨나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 따끈따끈한 정보 열심히 찾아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부자 되시고요. 감사드립니다.